하하하하하하하. 어?
만나서 반가워.
야호, 반가워.
반갑군, 친구.
뭔가 다르군.
날 여기까지 이끌어준 건 너야. 고마워.
뜨거운 것도 꼭 나쁘지만은 않군.
늦지 않았어. 정의를 구현하는데 나이는 상관없다.
무고한 사람들과 내 친구들을 지키겠어.
너희 약탈하지 않으면 우리도 끝장이다. 모두 부수자.
좀 뜨거워지는데?
끊어주지.
몸을
심장이 뛰고.
두렵지 않다면 이리 와봐라.
검으로
연기는 전쟁은 계속된다.
놓치지 않아.
어쩔 수 없지.
보여줘.
한다. 너무 적극적이야.
이 막한의 힘 제법이고 보여줄 수 없어. 잘 봐라. 정의의 싸움을
가보겠어. 그쪽 좀 뜨거워지는데?
가보자.
더 강하게.
괜찮았을
너무 쉽군.
비켜줄래?
귀찮 심장이 뛰고.
가보겠어.
밑바닥에서 죽음이 올라온다.
최종 단계.
미안해서 두겠어. 놓치지 않아. 그쪽 책임을 막을 거야.
상대를 잘못 골랐어.
어쩔 수 없나. 가보겠어.
미안하게 됐군. 심장이 뛰고 너무 흥분했다.
더 강하게.
한다. 가슴이 열리는가?
못 막을 거야. 놓치지 않아.
전쟁은 계속 연심장 가보자.
잘 봐라. 정의의 싸움을
어쩔 수 없군.
너의 모든 걸 내놔라.
좀 뜨거워지는데?
위로 안 해줄 더 가까이.
정의의
약탈당이다.
연기는가?
미안해서
진짜
보여줘.
치우겠어.
그 다음은
진짜
좀 뜨거워지는데?
돌입한다.
이 녀석으로 성광으로 터진다.
심장이 뛰고. 가보자.
잘 봐라. 정의의 싸움을
별이
끊어진다.
버텨보겠나?
전쟁은 계속된다.
놓치지 않아. 미안해서
더 가까이.
약하고
가보자.
너무 쉽다.
연기는 성령은 반짝인다. 위로 안 해줄 건가?
어쩔 수 없나.
상대가 안 되는데 너무 쉬운데?
그렇게 하라.
버텨보겠나? 여전히 쓰군.
질긴
그렇게
너무 쉬운데?
소리를 물어.
적극적
맞다.
더 뜨겁게
질수 없어. 보는 잘 봐라.
두근거리는 돌입한다.
정의의 싸움을 잘 지켜봐줘.
끊어지지.
뜨겁게 가보자.
보여줘.
가보자.
먹어야 좀
파이어.
너무 쉬운데?
뜨거워지는데?
연기는 한다.
나도 전력으로 가주지.
너희도 물들게 해주지.
저항하지 마라.
이 힘 받아봐. 전성기 바로 지금이다. 터졌어.
가보자. 적극적 대응.
너무 쉬운데?
좀 뜨거워지는데?
심장이 뛰고.
제법이군.
약하고
뚫는다. 이게 터졌어.
찌릿찌릿.
좀 아플 거야.
더 강하게.
못 막을 거지 않아.
너무 쉬운데?
더 돌입한다.
이게 터졌어.
뭘까? 안 됐지.
여기가 내 전장이다.
좀 아플 거야.
어쩔 수 없군.
여기서 도망쳐.
소리한다.
맞다.
광란의 바다가 펼쳐진다.
연기는 가보자.
어쩔 수 없나.
나 기억 좀 맞추고 돌입한다.
안 됐지. 가보자.
가장 깊은 곳에 잠겨라.
질 수 없어. 성기 이게 터졌어.
두근거리는
어서
가까이.
좀 뜨거워지는데? 집중해볼까? 조금 닦아버리고 함께 가보자!
가장 깊은 곳에 잠겨라!
평화적으로 해보지. 심장 기억하간다.
정의의 싸움을 너무 쉬운데?
명중인가?
부서져라.
반드시 복수해줄 테니!
첫 번째 아이들이 칠흑의 해구를 낸다니.
Good game. 멋진 전투였어.
꽤 강하구나.
고동에 맞춰 손이 좀 떨렸다. 너무 밝은가?
연속으로!
가보자. 괜찮았어. 적극적 제압.
크래쉬! 잘 봐라.
명중인가?
정의의 싸움을 받아봐!
평화적으로 해보지. 티나.
다들 안심해.
넌 내 친구지?
클로저가 도착했으니까.
친구 맞지?
좀 뜨거워지는데?
평화적으로 가봐요.
안
기억해.
너무 쉬운데?
최종 반복.
날 지켜봐줘.
더는 받을 수 없어.
좀만 더 하나 보여주지.
친구들이 기억하겠다.
번쩍하는군.
숨이 오지. 아플 거야. 그렇게.
버텨보겠나?
숨이 산다. 명중인가?
그런 놓치지 않아. 좀 뜨거워지는데? 좀 아플 거야.
날 이렇게 살려줘. 평화적으로 해보고.
너무 쉬운데?
기억도 맞 볼까요?
할 수 있겠나?
놓치지 않아.
가까이 간다.
여전히
열심히 뛰어봐.
특별이야.
귀찮다.
좀 뜨거워지는데? 좀 아플 거야. 연속으로 집중해볼까?
두번다는 간다.
더불어
야전이 쓰고
가보겠어. 가보겠어.
기억 평화의 일기를
가보겠어.
후배들을 위해 끝나겠다.
저항하지 마.
어쩔 수 없네.
대충 끝나. 여전히 수군.
목련을 가보자.
좀 앞설 거야.
상대가 안 되는 게 잘 봐라.
정의의
싸움을. 너무 쉬운데?
심장 돌입한다.
마음이 섬광으로 터진다. 안 되겠는데 올라가 볼까? 가보겠어. 어쩔 수 없네. 집중해볼까? 그쪽 책임이지.
기억 영원히 심장 가보자.
가보겠어. 뜨겁게 가보자.
나도 전력으로 가주지.
몸이
너무 쉽지.
친구라면 피하지 말고 버텨!
위험하잖아.
여전히 후배들에게 모범을 보여야겠군.
가보겠어. 볼까?
다시
더 강하게.
가보겠어.
사실 한다.
못 막을 거야.
어쩔 수 없나?
해보지.
상대가 안 되는 게 너무 쉬운데?
저항하지 마.
볼까? 놓치지 않아.
후배들을 위해 끝나겠다.
목련은
느려 터졌어. 후배들에게 모범을 보여야겠군.
나는 선물이다. 가보자.
좀 뜨거워지는데? 집중해볼까? 올라가 볼까? 좀 뜨거워지는데?
불타오른다. 느려 터졌어.
돌입한다.
미안해, 놓쳐.
서둘러.
태우겠어.
안 그러면 내가 너희 찌릿찌릿.
위험하잖아.
여전히 어려보겠나?
너도
기억해. 두근거리는 계속된다.
놓치지 않아.
가보자.
좀 앞설 거야.
두근거리는
너무 쉬운데? 잘 봐라.
파이어.
정의의 싸움을.
고동의
상대가 안 되는 게
어쩔 수 없는 앞으로 터진다.
두근거린다.
그쪽 책임이야.
여전히 수군.
찌릿한다. 두근거린다.
못 막을 거야.
쿨다운.
못 막을 거야.
느려 터졌어.
심장 두근거리 안 해줄 건가?
굳게 멋진 전투였어.
네가 안 오면 난 또 놀러와. 안 그러면 내가 너희
조금 뜨겁게 가보자.
못 피해. 여전히 어쩌겠나?
평화적인 해보지.
가보겠어.
찌릿한다.
가보겠어.
나의 전쟁은 영원한 최종 단계.
앞설 거야. 올라가 볼까? 좀 뜨거워지는데? 집중해볼까? 무고한 사람들과 내 친구들을 지키겠어.
슬픈 노래 말곤 부를 수 없게 됐네요.
이 각오는 됐나?
어쩔 수 없네.
평화적으로
후배들의 모범을 보여야겠군.
공격으로 보여주자.
빛나겠다.
작별이야.
더 강하게!
심장을 소리판다.
더
지나간 자리엔 죽음만이 남네요.
고동이 나의 전쟁은 다시 영원하게
이 맛 번쩍 하는군. 보여주지.
두근대는군.
어설프군.
기억해.
작별이.
잘 봐라.
그렇군.
우리의 싸움을 버텨보겠나?
너무 밝은가?
가보겠어. 좀 뜨거워지는데?
한다. 쿨다운 심장
손이 좀 떨리다.
미안해서.
여전히 상대가 안 되는군.
그렇군.
나도 전력으로
평화적으로 한다.
각오는 됐나? 느려 터졌어.
지나간 자리엔 죽음만이 남네요.
잡았다. 애송이.
낚여버릴 건가?
상대가 안 되는군.
목련은 소리판다.
잡았다. 애송이. 여전히 싸우군.
어쩔 수 없네. 못 막을 거야.
피하세요. 당신을 가두고 싶어요.
별을 막을 수 없어.
잘 봐라. 우리의 싸움을
괜찮아. 평화적으로 해보지.
놓치지 않아.
후배들을 위해 빛나겠다.
너무 밝은가?
좀 아플 거야. 그럼 보겠어.
가보자.
못 막을 거야.
나 이 정도는 먼저
여전히
놓치지 않아.
한발 손총을 담았어.
기억 전쟁은 계속된다. 소리판다.
좀 아플 거야.
손이 좀 딸렸다.
못 막을 거야.
소금 간다. 가보자.
못 막을 거야.
괜찮아.
시끄러워로 터진다.
여전히 상대가 안 되는군.
가슴을 가까이. 심장을 너무 가보자.
나도 전력으로
못 막을 거야.
제법이군.
두근거린다.
느려 터졌어.
놓치지 않아.
파이어.
각오는 됐나?
기억해.
낚여버릴 수 없어.
평화적으로 해보지.
별을 막을 수 없어.
멍들인가? 가보자.
내가 분열되어요.
놓치지 않아. 시끄러워. 그럼 어쩔 수 없네. 작별이야.
이 맛 후배들을 위해 번쩍하는군.
애송이.
전쟁은 계속된다.
느려 터졌어.
가까이. 하지만 어쩔 수 가보자.
두근거린다.
각오는 됐나?
죽어볼까? 그쪽 책임이야.
고동에 맞춰 손이 좀 딸렸다.
받아보겠어.
크래쉬!
평화적으로 해보지.
후배들 느려 터졌어. 모범을 보여야겠군.
두근대는데?
이 맛 번쩍하는군.
이것이 죽음.
날값이
아파요.
머물러보자. 길을 연다.
너무 아파.
바로 할까?
다시 가슴을
미안하지만
기억해.
죽음만이 남는
여전히 후배들을 위해 빛나겠다.
어디에 계신 건가요?
조금만 더. 이 힘 받아봐.
너무 밝은가?
크래쉬!
그렇군. 나 심장을 맞춰.
어서 제법이고 보여주지. 너무 쉽군. 여전히 세군.
어쩔 전쟁은 계속된다.
전력으로 가주지.
지금 뜨겁게 가보자.
크래쉬! 후배들에게 모범을 보여야겠군.
너무 밝은가?
좀 뜨거워지는데? 별을 막을 수 없어.
어서 가세요. 제가 더 미치기 전에.
못 막을 지지 않아. 좀 아플 거야. 우린 지지 않아.
첫 번째 해저 예배당을 완전히 파괴했다고.
너와 내가 함께하는.
널 얻을 수 있다면 무언들 못하겠니?
클로저 이세야. 출격하겠어.
크래쉬! 여전히
어쩔 수 없네.
평화적으로 살아보자.
어서 봐라.
놓치지 않아.
느려 터졌어.
대양의 은하는
날 지켜봐줘.
말라버렸단다.
그럼
보여줘.
돌입한다.
잡혀버렸군.
그 다음은
그쪽 책임이야. 집중해볼까? 위험하잖아.
날 애타게 하는구나.
그렇게 믿음의
가보겠어. 놓치지 않아.
신장
심장
씩씩하게 뛰어다니려.
두근거린다.
미안해.
여전히 너무 어설픈나?
뒤로 아무것도 한다.
그쪽 책임이야.
나의 존재는 어쩔 영원하다.
엄마는 안아주겠니?
너무 상대가 놓치지 않아.
두근거린다. 두근거린다.
여전히
좀 아플 거야.
가보자. 돌입한다.
엄마라는
느려 터졌어.
적극적 대응. 고동의 손이 좀 떨린다.
내 걱정뿐이란다. 가까이 오래. 더 가까이.
간다.
그쪽 책임이야.
가보자.
미안하지.
두근거린다.
이겼어.
기억해.
놓치지 않아.
그대들을 위해
돌입한다.
어쩔 수 없네.
더 가까이.
좀 아플 거야.
어쩜 그리 매정한
쿨 다운.
이
건지.
위험하잖아.
번쩍하는군.
안 놓쳐.
느려 터졌어.
별을 받을 수 없어. 자, 가보겠어.
목량은
극한의 힘
순간으로 터진다.
평화적으로 살아보자.
보여주지.
지금 가보자.
두근거린다. 너무 흔들리지.
어쩔 수 없네. 그쪽 책임이야.
괜찮을 숨을 올린다.
불른다.
우리 실례자
두근거린다.
아들이
못 막을 거야.
불타오른다. 질 수 없어.
그쪽 책임이야. 빈틈 안 놓쳐.
엄마란 눈도
더 가까이.
가보겠어. 놓치지 않아. 어쩔 수 없네.
내 마음도 아프단다.
느려 터졌어.
올라가 볼까?
모두들 날 지켜봐줘.
집중해볼까? 미안하지만 별을 받을 수 없어.
다시 안
어설프군. 각오는 됐나?
할까? 가보겠어.
번쩍하는군.
뜨겁게.
네 걱정뿐이란다.
못 막을 거야.
어설프군. 느려 터졌어.
올라가 볼까? 좀 뜨거워지는데?
불타오른다.
놓치지 않아. 집중해볼까?
그저 물이 좀 탁해졌을 뿐이야.
서져라!
연기를 적극적 제압.
불렀나?
가까이. 두근거리는 제압이.
미안하지만 모르겠어. 가보겠어. 좀 아플 거야.
엄마의 품에 잠기려.
각오는 됐어?
한 발 한 발 성심을 담았어.
위험하잖아. 마음을 막을 수 없어.
그렇게 너무 흥미를
잡혀볼까?
널 위해
끊어볼게. 조금 더 가까이.
가보겠어. 좀 뜨거워지는데? 좀 아플 거야.
내 아이, 엄마는 널 믿고 있단다. 첫 번째 아이들이 나의 성전에 불결함을 남겼다.
Good game. 멋진 전투였어.
꽤 하는구나.
이 맛 번쩍하는군. 못 피해! 이 힘 받아봐! 불타오른다! 못 피해!
적극적 제압. 그렇군. 괜찮았어. 찌릿찌릿.
제법이군. 크래쉬! 버텨보겠나?
귀엽군. 가보자.
서져라!
나 좀 멋지다. 돌입한다. 적극적 제압.
후배들에게 모범을 보여야겠군.
놓치지 않아.
너무 막인가?
놓치지 않아.
불타오른다! 더 강하게!
뜨거운 것도 꼭 나쁘지만은 않군.
뜨거운 라이브를 즐겨보자고.
뒤집어 쓰러져간 날들 아래서 노래하는 아리아. 사라져버린 길 위에 I guess closers of the endless. 알고.
안 됐지만 부서져라.
가자. 손이 좀 떨렸다.